제가 지금 리니지 M이 캐릭터가 너무 잘 됐어요. 일단은 블루디카라는 영웅 변신이 떴고 구검이 떴어요. 검이 그냥 아이 뭐야 이거 그래서 질렀는데 구검이 떠버렸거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시작을 하면 게임을 되게 즐겁게 할 수 있는 그 밑바탕이라며. 구검 들고 있으면 뭐 어지간하면 빨갱이 먹으니까 아, 아, 그 물약이 안 따라가서 다 죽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거기서 알았어. 제가 리니지라는 게임을 아예 안 해봤다 그랬잖아요. 그런 아이피가 있나봐. 그니까 하나씩 던져주는 거야. 그래서 그 캐릭터는 내가 뭘 하든 다 될걸요? 거기에서 조금씩 과금 유도를 해서 이 게임으로 빠져들게끔 하겠지? 나는 어림도 없지. 응. 근데 지금 내 캐릭터로 가지고 막 피하면은 다 죽인대요. 그래서 되게 재밌대. 그러니까 운이 좋아, 아니 운이 좋은 게 아니고 내가 봤을 때 그 엔씨가 나를 그 늪으로 빠뜨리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나는 호락호락하지 않아. 그래도 리니지 M이란 게임을 해봤는데 나는 그냥 엔씨가 나를 좋아한다니까? 나는 느꼈어. 아니 어저께 형 이거 뭐예요? 이렇게 어? 하나 까봐. 그래서 누가 어떤 형님이 뭐 하나 쓱 넣어주더라고. 하고 이게 뭔데요? 탁 깠는데 갑자기 번쩍 하더만 블루디카가 슥 하나 넣어주더라고. 그래서 이거 좋은 거 아니라? 그러니까 갑자기 형들 막 난리 나더라고. 그러고 나서 오늘 해가지고 뭐 이따가 뭐 하나 찍 샀어. 작대기 이렇게 있는데 아 게임이 재미가 없는 기라 하고 뭐 가니까 상점에서 대의 팔더라고. 그래갖고 대의로 이거 뭐야 그래 탁 질렀는데 번쩍 하더니 구검이 뜬 거라. <laughs> 그렇게 영변에 구검이 됐지. 뽑기팩? 안 할래. 그 대기열 있잖아. 어, 어 그거 싫어. 바로 눌러갖고 들어가가지고 착 해야지. 이러고 있... 그래? 그럼 어차피 이거 켜놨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그거나 해볼까? 알았어 알았어. 뭐 뽑기팩 준다니까 그거만 한번 해보지 뭐. 형들한테 자랑도 좀 하고. 나 봐라 이틀 만에 이만큼 키웠다. 엔씨가 나를 이렇게 밀어준다. 딱 그거만 하고 자랑해야지. 저거 대의 하나 사가지고 십 검 만들자. 십 검. 나가 형들 보는 앞에서 나가 십 검 한번 띄워볼게. 나가 구검이거든. 근데 십 검 뜨면 이제 피케이하고 다니자잉. 어차피 아이디는 거시기라 괜찮아. 매운 매운 별천이라 누군지 모를 거라. 순천에 유튜버가 마, 많이 있겠지. 순천 인구가 그래도 이십구만이니까. 송소희는 판소리 하시는 분 아니라? 그래요? 저, 처음 들어보는 초면인데? 전남에서 인구 제일 많은 도시인데? 옛날부터 리니지 하던 유튜버라고? 송소희?
그분이 순천 사람이라고요? 그래요? 한번 봐볼까? 송소희. 리니지 송소희라 쳐야 되나? 아, 오 분 전에 하셨네? 그러네? 야, 그래도 구독자 많으시네. 음. 알제? 형들 이거 피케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컨트롤 누르고 때리면 되는 거 아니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어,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아울베어 잡잖아요! 아니잖아! 아, 뭐야! 아니었어. 아, 근데 왜 음악이 안 나냐? 이런 건 음악이 나와줘야 되거든. 야, 이리와! 너 죽었... 아까 뭐 눌... 스페이스바 누르라고? 죽는 거야. 나 구검이야. 나 구검이다. 안 죽는데? 아, 이렇게 세냐? 어, 형님. 제일 우측에 사운드? 별천군주가 왔다. 어, 야, 군주가 왔어. 야, 나 피난다. 야, 누가 나 때린다. 페페. 야, 때려! 때려! 죽여! 어, 나 죽지도 않네, 이거. 뭐야, 빨갱이가 피가 차네. 야, 엔씨가 나 도와준다는 새끼 누구냐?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이, 알았어. 야, 가자. 기프트, 넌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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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거, 저거 아니다. 저거 아니다. 저 새끼 아니다. 뭔 소리야, 이거? 어, 소라게. 야, 라이트 죽이자. 이리와, 이 개새끼야. 죽어, 이 개새끼. 어디서, 어디서 사냥을 해, 이리와. 죽어! 어디서 사냥을 해. 혈 달고 넌 죽었다. 야, 잡아! 두드러 패! 어이, 뭐야. 죽이지도 못하네. 와, 잡았다! <laughs> 아예! 와! 어디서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게임, 어디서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어. 아니, 근데 나 별로 안 센 것 같아, 형들. 에이! <laughs> 잡았다! <laughs> 예. 룬스톤? 그런 스킬을 못 배웠어요.
어, 나 이거 배웠는데? 몰라, 일단 싸워. 일단 싸워. 어예! 잡았다! 야, 군주야, 잘했다잉. 잘했다잉. 어? 형, 나 카오 됐는데? 일단 잡아! 몰라! 몰라! 때도 뚫어 앞에! 이리와! 카타칼, 그 다음, 예! 야, 그 다음 카타칼 어딨냐? 이리와. 너 이 새끼 마음에, 아이디가 마음에 안 든다. 이리와! 스페이스바. 가! 이리와! 개새끼! 아이디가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우리랑 마크가 똑같이 생겼는데? 와! <laughs> 잡았다! 가자! 내가 지금 엔씨한테 불만이 많다. 엔씨한테 불만이 많아. <laughs> 왜요? 나 구검이다. 구검이야. 꽃별 이리와. 음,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죽어! 근데 너무 안 죽는다. 아니 나는 진짜 어, 야, 야, 싸운다 싸운다. 야, 싸운다 싸운다. 도와줘 도와줘. 개새끼. 야, 씨발, 우리 별천이랑 싸우냐? 닌 죽었다잉. 어, 도망갔다. 누가 우리 친구 혼나는 거야. <laughs> 아, 형들 형들. 야, 이거 존나 재밌다. <laughs> 이게, 이게 재밌네. 어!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는다, 죽는다! 와! 왜? 야, 도망가, 도망가! 개새끼. 아, 아, 패, 패, 빠, 패. 이 대 일이니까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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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아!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개새끼. 야, 싸워, 싸워! 싸워! 아, 저 새끼도 피 없을 거야! 쟤도 피 없을 거야! 피 없을 거야! 이리 와, 야, 싸워! 어, 피 찬다, 피 찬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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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찬다! 이리 와. 어, 야, 야, 아! 이 새끼가 뒤질라고. 어, 야, 사도세자 죽여. 넌 죽었다. 아이디가 맘에 안 든다. 아이디가 맘에 안 들어. 사도세자라니, 이 새끼야. <laughs> 우리. <laughs> 야, <laughs> 리니지M이 이게 재밌는 거구나. 근데 나 스턴은 어떻게 써요, 형들? 나 스턴 배웠는데? 아니야, 나 스턴 배웠어. 어어. 아, 난 왜 이렇게 약하냐? 아, 오십 렙이요. 오십 레벨 풀려. 아, 공명 일 화. 너 이 새끼 누가 데스 변신하래. 내 평생의 소원이 데스였어, 개새끼야. 개새끼 마음에 안 들어. 누가 데스 변신하래? 어? 너 이 새끼 변신하지 마. <laughs> 변신하면 죽어. 야, 이 새끼 싸운다. <laughs> 뒤질라. 어, 잘 버틴다. <laughs> 나는 형들이 나는 형들이 시킨 대로 하고 있어. 뽑기부터 하자고? 뽑기가 없는데 형 어떻게 해? 뽑기를? 인베네. 어, 어. 어, 뭐 있다. <coughs> 택진이 형 지금 물 올라왔거든. 택진이 형 여기서 하나 뭐 나와야 된다. 아니요, 뽑기는 안 줘도 돼. 인형을 줘야 된다. 인형이라. 인형이야. 이건 안 줘도 돼. 됐어. 재물 좋았다. 인자 이거 줘야 된다. 형님 요거라. 요거라. 형님. 오! 아, 그램님 별로 안 좋잖아. 형님 지금이요. 지금이라. 어, 배렸는데. 헤이! 너 이름이 이쁘다. 설유화. 이름이 이뻐. 어, 도망가 그러면. 이리와. 내 등에 용비신 이리 와라. 마음에 안 드네. 아이디가 마음에 안 든대. 네, 아, 예, 네. 말을 잘 들어 또. 저 치지 말래. 어, 말 잘 들어야지. 어. <laughs> 말 잘 들어야지. <laughs> 야, 기가 막힌다. 저 치지 마십시오. 네. <laughs> 에? 어? 어? 문신형! 어? 어? 야, 형들 이거 인사해야 되냐? 반가워요. 야, 왜 채팅이 안 보이냐? 아, 아 안녕이 어디 가버렸다잉? 반갑대! 반갑대! 어? 어? 화이, 화이팅! 저는 잠시 놀러 왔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누나! 아니, 근데 하지 마세요! 이게, 이게 존나 웃기다. <laughs> 저 치지 마세요. 네. <laughs> 아, 지, 아, 그랬구나. 가자! 이리 와. 형, 근데 나 아까침에 그 사람 하나 만났어. 우리 소희, 소희 누나 만나가지고 소희 누나가 치지 말라대. 아니, 아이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때렸는데, 아니, 형들이 말을 안 해주는 기라. 그러더니 갑자기 저거 그 순천 유튜버 아이가? 그래서 물어봤더니 진짜든 뭐. 나는 구독 안 했지. 나라는 사람 있는지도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형들 아까침에 형들이 그 얘기 해줬잖아. 이거 순천에서 하는 형님, 하는 누님이 있다고. 세상에 그 누님을 여기서 만난다고? <laughs> 나 진짜. 어? 방송하고 계시노? 야, 누나 방송한다.
뭐 먹었다?
어, 어떡해. 야, 누나 방송한다. 아이고. 야, 씨발 구독이야.
아닌데 여기 불이 왜 들어왔냐?
야, 구독 일 분.
아, 저거 한 방울 빼니까.
야, 누나 방송하고 있네. 아, 진짜로 하고 있네. 일 분 안 지났어. 이 동네 일 분 왜 이렇게 기냐. 괜찮네. 어, 진, 진짜였네. 누님 아까 쳐서 죄송해요. <clears throat> 구독했으니까 봐줘요. 뭐라고 한다. 뭐라.
아, 안 그래도 우리 순천분 방송, 원래 방송을 하셨던 분이세요?
아, 저는 <laughs> 전화크 방송합니다.
저는 그래도 좀 오래됐거든요. 예.
아, 구독 고마워요. 예, 저기는 좀 나중에 좀 수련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자나크.
아,
자주 오브 모나크 그거요?
아, 아, 좌지는 아니고요.
그거 뭐 이상한 그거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방치형 게임 그거 말씀하세요?
<laughs> 아, 예, 네네네, 맞아요.
그 방치형 게임이요? 엔씨소프트 거? 그거 뭐 방치형이라 뭐 아무것도 없던데요?
그래, 그래도 열심히 합니다.
어, 그거부터 방송 시작하셨구나. 아직 햇병아리시네.
마, 맞아요, 맞아요. 아, 어, 만나서 영광이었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순한 변철님. 네.
야, 가자. 아이. 아니, 우리 전이 오브 모나크 무시한다. 자, 좌지 오브 모나크래. 오, 변신 죽이는 거다. 오, 변신 죽이는 거다. 아니, 근데 야, 이거 지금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형들. 리니지M 괜히 들어왔다가 뭐 동네 누나 만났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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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거, 야, 잠깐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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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귓말이 이상한 거 같어. 아니, 아니, 형들, 아니, 아니, 이거 귓말이 이상한 거 같어. 아니, 야, 빨리 게임 꺼. 왜, 왜 귓말이 왜 가요? 이거 귓말이 왜 가요? 우리 진짜, 아니, 우리 동네끼리는 진짜 바닥이 좁아. 근데 되게 신기하긴 하다. 아니, 진짜 웃긴 게 형들이 아까 전에 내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laughs> 얘기를 해줬잖아. 아니, 그 사람을 내가 리니지M 가가지고 막 피하면서 만나, 어떻게 만나냐고. 근데 거기다가 내가 때렸어. 팼는데 갑자기 그분이 저 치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 네, 그러고 안 때렸단 말이야. <laughs> 아니, 형들이 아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때리지 마세요. 그래서 내가 안 때렸다고. 네, 그러고 했는데 갑자기 형들이 어? 저 사람 그 사람 아니가? 그래서 봤는데 진짜 그 사람인지 누가 알았냐고. 세상에. 이게 이게 어떻게 알아. 와, 이게 진짜 웃기다. 에이. 근데 만약에 지금이 기회가 돼서 연이 된, 연이 닿잖아? 나는 무조건 합방함. 나는 진짜 무조건 합방함. 어.